아, 소개받은 한국 하니웰의 차윤경입니다. 어, 저는 하니웰에서 이제 컨설팅 부분을 맡고 있고요. 제가 한 십오 분 정도 저희가 경험한 거에 따라서 어, 말씀드리, 그 저희가 생각하는 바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마케팅 리더분께서 이제 안전 부분에 대해서 어, 전반적인 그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저희도 이제 국내, 해외도 마찬가지고 국내에서 뭐 hyperscaler라든가 colocation 데이터 센터를 했는데 거기서 느낀 그 저희 고객 또는 운영사 쪽에 어떤 니즈나 문제점이 뭐였는지, 그거에 따라서 어떤 리스크가 있었고 그런 리스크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앞, 이제 첫 번째 장에 저희가 그 제가 생각하는, 아, 저희가 생각하는 그 요구 사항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이제 결론적으로 크게 세 가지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표준화가 필요할 것 같고, 두 번째는 commissioning, 세 번째는 운영 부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거냐. 근데 그런 것들이 어, 사실은 누구나 하는 얘기지만 그런 것들이 왜 정말로 어, 진짜 실무적으로 필요하느냐. 사실 대, 그, 그 hyperscaler나 어, 뭐, 저기 글로벌 씨에스피가 사실 대, 그 colocation 업체의 또 고객이기 때문에 그쪽에 standard를 또 맞춰줘야 되고, 그리고 이 colocation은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일종의 임대 사업이기 때문에 빨리 어, 해야 되고 품질을 높여야 되고, 한마디로 빵 찍어내는 거랑 똑같죠. 빨리, 빵을 빨리 찍어내야 되고, 더 좋은, 다음에는 더 좋은 빵을 찍어내야 되고, 더 품질 좋은 빵을 찍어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요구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또 그 colocation 업체의 고객, 씨에스피 쪽의 standard를 맞추기 위해서 어, 그런 표준화된 설계와 또 밤, 그, 그 하나의 그 첫 번째 데이터 센터, 그 다음 데이터 센터 할 때는 더 어, 나은 방식으로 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 다음에 두 번째는 말 그대로 빨, 어, 빵을 빨리 찍어내는 거. 그래야 아까 이제 뭐 그 엑스에이에이 데이터 센터 전 세션에서 이제 말씀하셨지만, 어, 뭐 테슬라의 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뿐만이 아니라 어, 뭐 글로벌 지금 플레이어들은 다 똑같이 어, 그거를 요구하고 있죠. 빨리 찍어내는 거. 왜냐하면 그 time to market이 짧아져야 고객 유치, tenant가 빨리 수-, 어, 계약이 되고 수익을 빨리 이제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또 어, 씨에스피도 그거를 빨리 하기를 원하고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계속 빵을 똑같이 찍어내는 게 아니라 다음 빵은 더 나은 빵을 찍어야죠.
품질을 더 요구하고 있고, 어, 뭐 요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든가 이런 것들에 맞춰서 그 기준을 맞춰야 되는 거고, 또 서비스 할 때도 에스엘에이, Service Level Agreement에 따라서 반복적인 그 일반적인 어, 빌딩의 어떤 어, 몇 번 하루 한 달에 몇 번 방문해서 하는 방식이 아니라 어떤 기준에 따라서 이제 그 기준을 맞추는 방식으로 하기를 원합니다. 당연히 고품, 그거에 따라서 이제 고품질 서비스를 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제가 이제 한 세 가지로 나눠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그 디자인 부분, 그다음에 운영 이제 구축할 때 commissioning 부분, 세 번째는 운영할 때 거기에 따라서 뭐 디자인할 때 당연히 이런 global standard, 어, 씨에스피 standard를 이해하고 그거를 어떻게 자동화해서 할 것이냐, 그리고 어, 운영에 대해서 어떻게 통합 설계를 할 것이냐. 그다음에 두 번째는 commissioning에 대해서 당연히 on-time delivery를 해야 될 것이고, 그런 것들을 하기 그 제대로 하기 위한 또 문서화하고 어, 그런 것들이 다음 데이터 센터에 더 lesson learn으로 learning curve가 올라갈 수 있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전문가를 도입하기 원하고 에스오를 계속 develop하기를 원하죠. 그다음에 운영할 때도 마찬가지로 뭐 안정화나 운영 지원, 뭐 human error를 제거하기를 원하고 에스오를 계속 업데이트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기 위한 방법은 하나의 데이터 센터를 해가지고 이제 어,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거를 그 다음 데이터 센터에서 반복적으로 구축을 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포트폴리오 어, 관리 수준까지 올라가서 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될 수 있게끔 하는 구조를 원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한 리스크가 있, 있는데 어, 리스크에 대해서도 이제 구축할 때나 운영할 때에 대해서 나눠서 이제 어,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뭐 아시는 것처럼 그 영향력 있는 사고나 중단 원인은 크게 뭐 냉, 전력이라든가 냉각 같은 것들이 있고, 근데 이제 화재는 사실 뭐 국내에도 있었습니다만 어, 퍼센테이지는 그렇게 높지 않지만 사실은 운영 중단의 심각한 운영 중단의 원인이죠. 어, 그래서 또 데이터 센터가 대형화되고 복잡화됨에 따라서 어, 비용이 적게 드는 사고는 줄어들고 있지만 비용이 많이 드는 사고는 오히려 늘어나고 있는 어, 추세입니다. 따라서 어떤 구축할 때도 commissioning 할 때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런 risk mitigation을 할 수 있게끔, risk hedge를 할 수 있게끔 하고 어, 운영 프로세스, 특히 에스오를 고도화하기를 어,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그거를 할 수 있는 해결 방법 중에 첫 번째가 예를 들면 이제 데이터 센터의 운영 시스템들을 어, 표준화하고 그걸 반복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하는 구조가 돼야 된다. 그다음에 에스오에 대해서 더, 더 디테일하고 어, 표, 저기 표준화하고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 다음에 당연히 시스템 부분은 redundancy이면서 어, single point 어, single point of failure가 없게끔 해야 되겠죠.
어, 기본적인 이제 아키텍처를 보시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하부 어, 요거는 이제 저희가 hyperscaler의 그 colocation 데이터 센터에 적용했던 어, 시스템 아키텍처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그 과거에 그 전통적인 비엠에스나 뭐 이피엠에스, 어, 디씨엠, 뭐 씨엠 또는 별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어, CMS, chiller management system이 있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것들을 하는 방법도 있고, 또는 이런 것들을 하나로 합쳐서 디씨오에스라고 이제 데이터 센터 operating system에서 중요 설비, 엠씨 장비에 대해서만 직접 제어하는, 그 중요 장비라 하면 뭐 어, 전력 부분에 대한 유피에스라든가 발전기라든가 뭐 냉각 시스템 계통 이 부분에 대해서 또는 데이터 홀 제어 이 부분에 대해서만 직접 제어를 하고, 나머지 어, 뭐 공조기라든가 일반 공용 부분에 대한 부분은 다 로컬 제어를 하는 방식으로 해서 돈을 정말로 어, 쓰는 곳에, 중요한 곳에만 쓰고 중요치 않은 곳에는 안 쓰는 거죠. 그렇게 해서 비용을 줄이는 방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어, 컨트롤러는 하수법으로 하는 방식으로 하고, 이제 디씨엠을 통해서 tenant 서비스를 할 수 있게끔 이제 구성을 할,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스, 어, 말씀드린 그런 데이터 센터의 그런 반복적인 그 것, 것들이 기능이 뭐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어, 하나의 첫 번째 데이터 센터에 chiller 하나에 대해서 뭐 어, 엔지니어링을 해가지고 만들었어요. 만든 거를 다음 chiller가 들어왔어요. 또는 다음 chiller를 해야 돼. 그러면 첫 번째 데, chiller에 대해서 카피해서 어, 카피된 카피라 하면 그 안에 chiller에 들어가는 로직이나 포인트, 어, 에스오, 어, 태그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업데이트, chiller 이로 업데이트 해주는 겁니다. chiller 일에 해당되는 tag name이 chiller 어, tag name 일 다시 뭐뭐뭐 있는 것이 chiller 이 다시 뭐뭐뭐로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는 거죠. 그래서 엔지니어링 비용을 줄이겠다. 그러면 뭐가 좋아지냐? 한마디로 첫 번째 데이터 센터에서 표준화하고 업데이트한 것들이 다음 데이터 센터, 다음 장비가 들어올 때는 어, 엔지니어링 비용, 또 그 소요 시간, human error 어, 이런 것들이 절감을 해서 뭐 십 퍼센트 이상 어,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 요새 앞서 시간에도 이제 말씀하셨지만 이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하기 위한 어, 말씀하신 그 알디에이치엑스라든가 디투씨라든가 immersion cooling 부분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포인트 관제점들이 어, 정리가 돼 있고, 이 관제점에 따라서 이제 제어를 어, 하고 모니터링을 하게 되는데, 어, 실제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어, 말씀드린 뭐 이런 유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유체에 대한 누수 또는 과열, 압력 이상 이런 긴급 상황에 대해서 대응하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어떤 예측 기반의 유지보수라든가 어, 데이터, 그, 어, 데이터를 수집해서 이런 어, 비상상황 대응 자동화를 어, 하는 것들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에 이제 그 commissioning 부분에 있어서도 어, commissioning이 사실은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국내 이제 국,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hyperscaler나 colocation, 뭐 글로벌 씨에스피 기준에 맞추려면 상당히 이제 어, 높은 그 과정들을 높은 수준의 어, 딜리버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그 뭐 각 단계별로 어, 진행되는 그 아이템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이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모든 것들을 다 문서화하고 어, 사전에 검토해서 업데이트하고 모든 그 포인트라든가 어, 에스오라든가 어, 그 여러 가지 그 절, 그 procedure 절차에 대해서 정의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은 그 노력이 들어가는 것들이고, 뭐 저희 같은 경우에 어, 상, 어, 요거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이제 오랜 시간도 걸렸지만, 아, 요, 요 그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제 백 퍼센트 어, 포인트 테스트를 해서 이제 기간도 오래 걸렸고 인력도 많이 들어갔는데, 어, 아무튼 간에 이런 것들이 표준화되고 계속 다음 데이터 센터에 더 업데이트돼서 적용되는 어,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할 겁니다. 다음에 이제 리스크, 어, 운영할 때 리스크 부분이 이제 그, 어, 휴먼 에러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적합한 운영자를, 운영자 자체를 요새 이제 한국에서 또 운영하실 때 굉장히 찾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고, 또 그런 것들을 운영을 할 때 운영자가 에이아이를 적용해서 좀 더 자동화되고 지능화된 방식으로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 나와 있는 것들이 이제 업타임에서 이제 조사한 이제 글로벌의 그 운영자를, 운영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나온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저기 하니웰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채널 비즈니스보다는 직접 저희 엔지니어 구축하는 뭐 컨설팅 엔지니어, 설계 엔지니어, 뭐 구축하는 엔지니어, 서비스 엔지니어 이 각각의 것들을 다 그 조직을 갖고 있어서 저희가 채널을 통해서 공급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직접 엔지니어를 가지고 어 직접 엔지니어를 합니다. 그래서 뭐 서비스 같은 것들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새 이제 이런 것들을 더 나아가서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구축하고 운영하는 것들에 또 전통적인 유지보수, 어, 거, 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어떤 디지털 운영 성능 서비스와 에이아이 또 이십사 시간, 어, 칠 일, 어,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전통적인 일반 유지보수 대비해서 데이터 센터 퍼포먼스 서비스 같은 것들을 이제 디지털 기반으로, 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예를 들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뭐 각각의 그 중요 장비에 대해서 유피에스나 뭐 발전기, chiller 이런 중요 장비에 대해서 이제, 어, 케이피아이 대시보드로, 아이고, 예, 대시보드로 이제 사전 어, 모니터링하고 사-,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중요 장비에 대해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최적화하고 어, 운영 그 대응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을 하고 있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이제 에이아이 기반으로 이런 것들을 자동화하는 것들을 현재, 어, 운영을 도입을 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일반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런 그 운영할 때, 어, 사용하는 이제 에이아이 그 도입 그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이제 어떤 아까 말씀드린 요새, 어, 얘기되는 어떤 predictive maintenance 예방 정비 부분에 대한 뭐 에이아이 그 기능들 같은 것들이 현재 적용이 돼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어, 그 중에 하나가, 어, 이제 요거는 이제 predictive maintenance 쪽에 포함되는, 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여-, 어떤 그 장비, 중요 장비의 수명이나 설계 수명, 중복성, 가동 중단 비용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그 에셋의 그 건전성과 운영 리스크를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판단해서 분석해서 이제, 어, 한눈에 이제 볼 수 있게끔 보여주는, 어, 그런 기능이라든가, 또는 이제 그 각각의 어떤 중요 알람, 특히 데이터 홀이라든가 뭐 유피에스나 발전기, 그 냉간, 어, 냉동기 같은 중요한 장비의 어떤 중요한 그 알람이나 문제가 생겼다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는, 어, 당연히 어떤, 어, 어떤 표준화된 그 가이드가 당연히 나오지만 그런 것들을 에이아이가 다시 한번, 어, 그 정리를 해서 아, 이 상황에서 이 장비에서 이 포인트에서의 알람은 어떤 의미야 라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고, 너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넌 뭘 해야 돼 라고 이제 알려주는, 아, 그런 에이아이 서비스 같은 것들도 현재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외에 이제 한국에서 이런 hyperscaler나 colocation, 어, 레퍼런스를 지-, 어, 데이터 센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어, 다음에는 이제 말씀드린, 어, 전 시간에도 이제 나왔습니다만 어떤 안전 부분이나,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 그 마케팅 리더분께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하니웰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박성진입니다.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요. 오 분 정도 시간 동안에 짧게 데이터 센터의 안전에 대해서 어, 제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료가 사실은 이제 설명하자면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오 분 만에 축소를 하다 보니까 발표드리는 자료라든지 자료집의 내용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그 자료집이라든지 이 스크린에 보면 큐알코드가 있고요. 그 큐알코드 찍어서 문의를 남겨주시거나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전문가가 연락을 드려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ecurity 그 보안 부분인데요. 어, 데이터 센터의 물리 보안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때문에 아마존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어, 또는 hyperscaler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standard를 준수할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글로벌 standard를 크게 이제 네 가지 정도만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첫 번째는 무한 확장성입니다. 어, 기술의 발전이라든지 시설의 확장 이런 것 때문에 처음 설계했던 데이터 센터의 그 설계대로 계속 운영되기보다는 계속 변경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확장이 계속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어, 그 데이터 센터의 변화가 생겼을 때도 기존에 setup된 정책이라든지 어, 모니터링 방식 그리고 어, 보안 기준들의 변화가 생기지 않고 그 부분들이 일관되게 잘 유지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 있는 보안 시설들의 어, 사이버 compliance 준수 부분입니다. 어, 그 보안 장비들 하나하나가 데- 뭐 사이버 compliance를 받는 경우는 최근에 어, 흔하게 대부분 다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글로벌 데이터 센터에서 요구하는 것은 데이터 그 장비 하나하나가 아니라 전체 시스템이 글로벌 그, 데, 그 사이버 compliance의 기준을 충족을 하는가를 요구를 하고 있고요. 특히 그 미국 연방 정부의 조달 framework 같은 경우에서는 전체 시스템에 대한 end-to-end 그 framework를 충족을 해야 된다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운영에 대한 부분, 어, 세 번째는 운영에 대한 compliance 부분이고요. 어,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접근 권한과 로그 관리에 해당하는 아이에스엠에스피, 그리고 인증과 권한 관리 및 위험 통제에 관한 아이에스오 어, 이칠공공일 정보보호 경영 시스템이라든지 장애나 재난 상황이나 또는 무, 상황에서도 무중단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는 아이에스오 이이삼공일 비즈니스 영속성 인증이라든지 앞에도 잠깐 언급되었던 uptime tier 인증 같은 경우들이 요구가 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잘 충족을 해야 글로벌 데이터 센터라든지 hyperscaler 같은 경우에 요구를 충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 센터가 어, 어, 위기 상황이라든지 위험 상황에서도 원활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자동화된 위기 관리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어, 그리고 workflow에 대해서도 제공이 굉장히 중요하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런 글로벌 데이터 센터에서 요구하고 있는 어, 요구사항들을 충족하고 있는 너넬은 어, 때문에 어, 어, 물리 보안 솔루션으로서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어, 아마존 같은 글로벌 데이터 센터에서 선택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화재 안전 부분인데요. 앞에도 잠깐 언급됐던 것처럼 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고 있는 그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한 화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실제로 지금 데이터 센터에는 뭐 배터리 룸이라든지 이에스에스 또는 유피에스 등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사용되고 있고요. 어, 리튬이온 배터리의 화재 위험에 대해서는 이미 어, 여러 그 세미나라든지 기관들에서 짚고 있고 어, 어떤 식으로 발생을 하는지에 대해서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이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가 어떤 외부 요인이라든지 내부 요인, 그 이유, 원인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리튬이온 배터리 내부의 온도가 상승하면서 그, 내, 그 내부에 있는 전해질이 끓게 되고요. 이 전해질이 끓을 때 발생하는 off-gas가 어, 새어가, 새어나오게 됩니다. 어, 이때까지는 화재 단계가 아니고요. 이 off-gas가 발생하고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열폭주가 일어나고 실제 화재로 어, 발생, 그 확장이 되게 되죠. 이 열, 열폭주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는 실제로 화재를 예방한다는 건 힘들 거, 힘든 상황이고요. 그래서 열폭주가 일어나기 전, 즉 off-gas가 발생하는 시점에서 이 off-gas를 감지를 하고 사전에 전원을 차단한다든지 어떤 셀을 어, 제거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의 사전 예방 활동을 해주어야 실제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확산되는 걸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off-gas 감지에, 어, 감지하는 부분도 off-gas가 발생하는 그 초기 단계에 최대한 빨리 감지할 필요가 있고요. 실제로 어, 그 시중의 대부분의 제품들은 이 열폭주 직전에 발생하는 off-gas를 감지하는 반면에 어, 데이터 센터, 어, 리튬이온 배터리의 화재의 예방에 특화되어서 개발되어 있는 라이온 테이머 같은 경우에는 어, 오프, 그, 그 off-gas 감지, off-gas 중에 초기에 발생하는 전해질 용매 증기를 감지하기 때문에 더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리튬이온 어, 배터리 off-gas 감지에 대한 그 국제 시험 기준이 있습니다. 그 에프엠 육오사공이라는 기준이 있고요. 실제로 현재 off-gas 감지, 어, off-gas 감지, 어, 장비에 대한, 어, 에프엠 육오사공을 인정받은 제품은, 어, globally 라이온 테이머밖에 없는 걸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어, 이 에프엠 테이머, 아, 에프엠 육오사공을 인정을 받게 되면 글로벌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어, 데이터 센터가 보험에 가입하게 되는데요. 보험 가입을 할 때 보험 할인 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글로벌 데이터 센터에서는 이 에프엠 육오사공, 육오사공 인증을 받은 제품을 더 선호를 하게 됩니다. 어, 이런 데이터 센터의 off-gas 감지에 특화되어 있는 라이온 테이머 같은 경우에, 어, 노티파이라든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공기 흡입, 흡입 감지기인 베스타 등과 함께, 어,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글로벌 데이터 센터에서, 어, 취득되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하니웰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컨설팅에서부터 어, 설계, 설계 그리고 엔지니어링까지 자, 모두 하니웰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시스템을 구성하는 데 필요한 어, 소프트웨어라든지 부터 시작해서 하드웨어까지 전부 하니웰 자, 자체적으로 제공을 하고 end-to-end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master system integrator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더 안정된 데이터 센터 솔루션을 제공하는데 어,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포, 그 상세한 포트폴리오에 대해서는 어, 일단 자료집에 내어 있는 내용을 참조하시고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면 어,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지나갔는데요. 앞에 시간이 좀 많이 <laughs> 지체가 되다 보니까 빨리 끝내려고 좀 짧게 지나갔었는데 어, 충분하게 내용이 전달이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어, 여기서 보내드린 정보보다는 저희한테 추, 추가로 문의를 주시면 더 상세하게 정보를 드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